저는 이제 사업이나 사업장이라든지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요, 1, 2, 3, 초삼일 날, 빨간 날씨로 3일 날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그렇게 저는 이제 사업장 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근데 저는 성불을 좀 많이 봤어요. 우리 신랑. 그 한 날은 직원들이 알아. 없으면 직원들이 챙겨, 이제.
아.
유난히 그거 올린 날은 염색 손님이 그렇게 많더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네, 예쁘게 나오고 있나요?
아름다우십니다.
아, 손님들이 실물이 더 예쁜데 화면이 안 예쁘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카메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혹시?
카메라가 실물을 담기에는 과학적으로 발전하지
네. 네. 아, 그런가요? 근데 카메라 잘 받는 사람들도 있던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얘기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이제 시청자분들을 위한 재물운 상승 방법
네. 뭐 어떡하라고요?
알려주세요.
내과 하시는 분들, 내 사업장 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하지, 저는 일반인들한테는 얘기 안 해요. 좀 달라요, 그게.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사업이나 사업장이라든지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요, 1, 2, 3, 초삼일 날, 빨간 날씨로 3일 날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줘요.
짧은 글씨로 3일날.
네, 우리는 초하루, 그러니까 매달 1일이잖아요. 그러니까 1, 2, 3일째 되는 날, 3일째 되는 날 만약에 내가 장사를 해요. 고깃집을 한다라든지, 고깃집이라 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카운터. 그리고 현관에도 할 수 있으면은 그런 걸 해도 저는 괜찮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있으면은 괜찮고 안 되면은 하지 말라라고 하고요. 그리고 부엌, 그러니까 주방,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도 공용 화장실인지 본인들만 쓰는 화장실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근데 본인들만 쓰는 화장실이라고 하면은 하라고 해요. 막걸리, 그리고 사탕, 수수팥떡, 네, 그 세 개를 이렇게 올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시간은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은요, 아침 일찍 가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찍.
근데 사람마다 출근 때가 있잖아요.
그쵸, 이제 뭐, 네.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근데 제가 보통 그래요. 할 수 있으면 아침 7시나 11시. 못해도 11시 안에는 하라고 얘기를 해요.
아.
아침, 이게, 그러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출근하자마자. 근데 그러면 저희는 밤에 장사를 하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죠.
그럼 끝나고 하면 되겠네?
끝나고 하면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끝나고 하고 가면 되겠네, 집에.
그러니까 끝나고 놓고 있잖아. 그 다음날 버려. 하루는 묵어야지. 아침에 내가 장사를 해가지고 저녁에 퇴근하시는 분들은 아침 7시나 11시 사이에 해놓고 퇴근할 때 버리고 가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녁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초삼일 날 그렇게 저녁 장사니까는 출근하면서 할 거 아니야. 해놓고 그 다음날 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날 치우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저는 이제 사업장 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근데 저는 성불을 좀 많이 봤어요.
오.
했을 때 또 유난히 이걸로 또 성불을 또 많이 본 분이 또 있어요. 우리 신랑.
미용실이잖아.
네.
그 한 날은 직원들이 알아. 없으면 직원들이 챙겨. 이제 원장님 사탕 사오셔야죠.
아.
막걸리 사오셔야죠. 나는 이제 계속 하는지도 몰랐어.
아. 손님이 많아야 직원분들도 돈을 많이 버니까.
근데 나는 몰랐어. 내가 계속 그냥 말만 하지 챙긴지 안 챙긴지 어떻게 알아. 솔직히 신경 안 썼거든, 솔직히. 근데 직원들이 이제 안 하면 챙긴다는 거야. 유난히 그거 올린 날은 염색 손님이 그렇게 많더래. 파마 손님이 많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염색 손님이 그날은 너무 많아서 아이들 기억을 하는 거야.
아.
그 이제 계속 한 3년, 4년 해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우리 신랑 그는 꼭 안 뺏어먹고 해요. 근데 손님들한테 이런 거를 듣는 것보다 나는 어째 내 주위에 측근들한테 듣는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손님들은요, 자연스럽게 계속 이제 하는 거지, 이 갑자기 그냥 손님 많았어요라고 저한테 얘기는 많이 하진 않아요. 근데 그리고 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이제 그걸 꾸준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털을 어떻게 달래주는 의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삼일 때 그거를 하라고 얘기는 해줬는데, 해줬을 때 근데 꾸준히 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한 번씩 전화 이게 얘기할 때 아직도 하고 있어요. 막걸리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술집 하시는 분들은 막걸리를 그렇게 놔두면은 꼭 지나가던 사람들이나 또 담배 피고 꼭 버린대. 그러니까 그거 이제 뚜껑 따놨으니까 이제 뭣도 모르고 막 버린대. 그래서 내가 괜찮아요. 그것 또한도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하는 건 괜찮아요. 막 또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야, 괜찮습니다. 그래요. 나 속상해. 막 그래. 애들이 담배 피우고 버릴 경우도 있다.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죠. <laughs>